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말해줄게.
아, 학교에서 아린이가 일 등 한 거를 말하고 싶어.
잠시만.
喜欢。
안녕하세요. 권지통입니다. 오늘은 喜欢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喜欢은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我喜欢他.
我喜欢他。
我喜欢他.
응.
뭐, 음.
나는 그녀를, 나는 그녀를 좋아해.
아, 그녀를 좀,
여기서 또 그, 그 여자의 타네.
응, 여자의 타네.
응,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이 여자겠어, 남자겠어?
말하는 사람은 남자.
그럼 말하는 사람은 남자지.
응.
我喜欢钓鱼。
我喜欢钓鱼.
我喜欢钓鱼.
어, 钓鱼 는
응, 응. 그건 어려운 말 같은데. 아, 낚시하는 거.
낚시하는 거야. 钓鱼는 낚시.
낚시. 钓鱼.
응.
钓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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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钓鱼。
钓鱼.
我我喜欢看书。
我喜欢看书。
我喜欢看书。
我喜欢看书의 뜻은 나는 독서, 독서, 독서를 좋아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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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看书가 독서야.
我喜欢看书。
我喜欢看书，看书。
我喜欢看书。看书。
我喜欢看书。
我喜欢看书。
我喜欢足球。
我喜欢足球。我喜欢足球。
我喜欢足球。
足球。
足足球足球。
음. 足는 이 足 는 발이라는 뜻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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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그러니까 축구는 발로 하는 거잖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발이니까 발, 발이, 발이 들어가는 거야.
음. 아, 아, 주초는 축구구나.
응, 응.
축구. 음, 음, 음.
근데 농구는 달라. 농구는 손으로 하는 건데 手球가 아니야.
그러면.
篮球야.
아, 란저건 또 다르네, 그럼.
어.
어.
어, 그러면 여기 오늘은 喜欢을 배웠으니까 그러면 우리 세 명이서 다 시, 좋아하는 거 세 개 이상 말해야 돼.
음, 음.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누나부터.
일단 물어 물어봐야지.
응.
你喜欢什么？
你喜欢什么？
我喜欢踢足球。
你喜欢吃什么？
我喜欢吃冰淇淋。
你喜欢干什么？
我喜欢什么打打游戏。
할머니는 못 알아들었으니까 지연이가 설명해줘야지. 뭘 좋다고 했는지.
你喜欢什么？
你喜欢什么의 뜻은 너는 뭐 하는 걸 좋아하냐고.
응, 응, 너, 니,
너, 너, 你喜欢 오늘 단어 喜欢什么什什什么喜欢什么什么你喜欢什么？
응, 喜欢什么什么응, 응, 喜欢什么응.
我，你喜欢什么？
我喜欢足球。 여기서 똑같네.
아, 주초 축구.
어, 축구.
아까 배웠던 거.
어.
응.
你喜欢吃什么？
我你喜欢吃什么의 뜻은 너는 뭐를 먹는 걸 좋아해?
응, 吃什么?
나는 더위를 싫어하니까 아이스크림을 좋아해.
응, 그 아이스크림은 중국어로 뭔데?
冰淇淋, 雪糕도 돼.
冰淇淋. 응, 冰淇淋.
冰淇淋。
冰淇淋.
你喜欢干什么？
你喜欢干什么？你喜你喜欢干什么？ 너는 뭐를 하는 거 좋아해?
응, 뭐?
그러니까 너 평소에 뭐를 좋아하는, 뭐를 자주 하는지 물어보는 거지.
응, 응, 그럼 쟤 대답을 뭐라고 했어?
어, 我喜欢打游戏.
打游戏가 뭐야?
게임, 게임하는 거.
아, 게임,
刚才有个人在打我。
시, 打游戏, 게임, 打游戏, 응, 응, 打游戏.
嗯嗯嗯嗯。你喜欢什么？
我喜欢我家的路亚。
루야는 어, 우리 집 고양이에요.
응. 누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고 말했구나.
음, 음.
응. 또?
你喜欢吃什么？
我喜欢吃炒年糕。
음, 떡볶이를 좋아하는 거.
뭐라고 대답했어? 응, 응,
炒年糕 그래. 오늘 오늘 炒年糕 는 이제 炒年糕는 나도 잘 몰랐어.
응, 응, 응,
그런데 지금 이제 안 거야. 炒年糕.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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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炒年糕는 떡볶이. 음, 다음 거는 你喜欢干什么？
我喜欢跟路亚玩。
음, 루야는 우리 집 고양이니까 우리 집 고양이랑 노는 걸 좋아한다고 말한 거지?
노는 건 뭔데?
응. 루야랑 같이 노는 거.
응, 논다는 건 어떻게 하는 완, 완, 응, 완, 완.
어. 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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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玩.
你喜欢什么？
你喜欢什么의 뜻은 너는 뭐 하는 걸 좋아하냐고.
응, 나는 뭐 하는 걸 좋아하느냐면 하는 거보다도 중국말로 어떻게 중국말로 하겠어?
할머니 중국말로 해.
중국말로 못하지.
我喜欢.
아, 我喜欢,我喜欢.
오. 할머니 뭐를 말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말해줄게.
아, 학교에서 아린이가 일 등 한 거를 말하고 싶어. <laughs>
잠시만.
그래서 그 누나가 학교에서
할머니 말고 권지통 누나라고.
응. 아, 권지통 누나, 응, 권지통 누나 그러면 권지통 제제, 권지통 제제 쉐샤오에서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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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得第一。
상 받는 거.
응, 수학 일 등.
응.
그 뭐라 그래? 수학을 뭐라 그래?
수학은 数学.
수学일 등.
어, 数学一等奖.
아, 이 등. 영어 일 등.
英语一等奖.
英语,英语이 등시야.
一等奖。我，所以奶奶喜欢我姐姐在学校拿数学全班第一，全班第一，그지?
전만디가 뭔데? 전만디가 뭔데?
第一，一等奖，그지？
응, 응.
응. 그러면 奶奶喜欢吃什么？
<laughs> 나는 씨가 뭐가 뭔데?
응.
응, 말해줘봐, 말해. 응, 권, 권지통 제제.
어,
在学校。
学校어, 응?
在学校，在学校，
아, 在, 뭐, 在学校수학 일 등, 数学이 등샤, 영어 일 등,
어, 数学一等奖，英语一等奖，
아, 英语이 등샤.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미술을 전교의 대표로 나갔다는 거. <laughs>
우리, 우리, 제 누나, 어, 내 누나는 전교에서 미술을, 어, 하, 대표로, 어, 다른 데 나가가지고 일 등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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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표로. 응, 응, 응,
전교 일 등, 전교 일 등이지. 전, 전교 일 등을 했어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奶奶喜欢我姐姐，我姐姐美术全校第一的时候，
응, 그럼 내 제제 나의 누나는 그런 뭐라고 말했어?
어, 美术一等奖，美术全校一等奖。
매슈. 어, 아니 알았다고 치고.
哎，我这
응, 응, 응.
你喜欢吃什么？
你喜欢？어, 你喜欢吃什么? 할머니는 뭐, 뭐 하는 거, 뭐 먹는 거 좋아해?
뭐 먹는 거?
어, 냉면!
어, 왕면. 어.
어, 한 개 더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사람은 我喜欢你. <laughs>
我喜欢你，我喜欢 당신을 좋아한다는 거지.
응, 응.
응.